모든 말에 고개를 끄덕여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기분은 좋지만 어쩐지 마음 한켠이 공허하죠. 반대로 당신의 눈을 바라보며 불편한 진실을 꺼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말은 낯설지만 어느새 마음속 깊은 곳에 남아 있습니다. 당신에게 칭찬을 아끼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멋지다. 역시 너야. 그대로만 해. 그 말들에 잠시 안도하고 기분이 좋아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문득 마음속이 헛헛해지는 순간이 찾아오죠. 왜일까요? 그들이 나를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말만 골라주는 듯한 기분. 정작 내가 바뀌어야 할 지점은 그들의 입 밖으로는 결코 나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친구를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너의 결점을 부드럽게 짚어주는 자. 내가 진정 더 나은 사람 되길 바라는 자. 그는 좋은 친구를 진실한 거울로 여겼습니다. 내가 미처 보지 못한 얼굴, 내가 외면했던 모난 언행을 조용히 비춰주는 존재 말이지요. 이런 친구는 쉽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들은 칭찬보다 정직을 택합니다. 그들은 상처를 줄 위험 앞에서도 당신의 성장을 바라기에 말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 말은 따뜻하지만 날카롭습니다. 그 말은 조용하지만 뿌리 깊은 울림을 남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말은 당신을 일으켜 세웁니다. 당신은 어떤 친구를 곁에 두고 있나요? 당신의 모든 행동에 완벽하다고 말하는 사람, 아니면 잠시 당신을 불편하게 만들더라도 더 나은 길로 이끌어주는 사람인가요? 현자들은 경계했습니다. 당신을 늘 기분 좋게만 만들어주는 사람. 그 사람은 결국 당신을 그 자리에 머물게 할 수 있다고요. 반면에 조금은 투박한 말투, 가끔은 불쑥 내뱉는 진심, 그 안에 담긴 애정과 믿음을 당신은 알아보아야 합니다. 당신이 진심으로 변화를 원한다면 당신의 그림자를 기꺼이 비춰줄 사람을 가까이 하세요. 마음 아픈 충고는 가장 깊은 애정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당신 안에 거친 조각을 다듬을 수 있고 조금 더 단단하고 따뜻한 사람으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언제나 말보다 삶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누가 내 곁에 있는가? 그들은 어떤 말을 하는가? 그 말은 나를 어디로 이끄는가? 당신은 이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소음처럼 달콤한 말들과 함께할지, 혹은 고요하지만 깊이 있는 충고와 함께 걸어갈지, 당신의 하루가 진짜 친구의 한마디로 달라지길 바라며 오늘도 생각해 보세요. 과연 나는 누구의 말에 귀 기울이고 있는가? 아이가 있었습니다. 무엇을 해도 잘했어라는 말을 들으며 자라난 아이. 그 아이는 어느 순간부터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 실수 속에서 위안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그 아이는 어느 벽 앞에 멈추게 되었습니다.
칭찬이 더 이상 나아갈 힘이 되지 못할 때 그는 알게 되었습니다. 자신을 변화시킨 건 좋은 말이 아니라 필요한 말이었다는 걸. 소크라테스는 인간에게 무지가 가장 큰 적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무지는 내가 나를 제대로 보지 못하는 데서 시작된다고요. 당신은 지금 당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봐주는 사람이 있나요? 아니면 당신이 듣고 싶은 말만 반복해주는 사람이 곁에 있나요? 당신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은 당신이 멈춰 있어도 침묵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편안해 보여도 속으로 타고 있는 불씨를 놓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조금은 조심했으면 좋겠어. 그 말, 혹시 상처가 되진 않았을까? 지금은 잘하고 있지만 더 깊이 볼 수 있어. 이 말들은 위로하는 거리가 멀어 보이지만 사실은 가장 깊은 위로가 됩니다. 당신이 무너지지 않도록 보이지 않는 손으로 지탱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철학자들은 인간의 관계를 거울로도 칼날로도 비유했습니다. 거울은 당신을 비춰주고 칼날은 당신을 날카롭게 다듬습니다. 좋은 친구는 두 가지를 모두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당신이 흐트러질 때는 정직한 거울이 되고 당신이 안일해질 때는 가벼운 칼날이 되어 조용히 깎아내려야 합니다. 이 과정은 아픕니다. 그리고 그 아픔을 견디는 사람만이 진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진짜 친구는 당신의 자존심을 깨뜨리는 사람이 아니라 당신이 더 나은 자존감을 가질 수 있도록 당신의 세계에 균열을 만들어주는 사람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모든 인정은 성장의 발판이 되지 않습니다. 때로는 불편한 말, 그 말 안에 담긴 사랑이 당신을 지금보다 훨씬 더 멀리 데려갑니다. 소크라테스는 진실을 꺼내기 위해 끝없이 질문했습니다. 그가 원한 건 말로만 좋은 사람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깨어있는 인간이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지금 누구에게 마음을 열고 있나요? 그 사람이 당신에게 상냥한가요? 아니면 정직한가요? 그 말들이 당신을 자라게 하고 있나요? 오늘 하루 당신에게 조심스럽게 건네는 한마디를 그저 듣고 넘기지 마세요. 그 말 속엔 지금의 나보다 나은 내가 살고 있으니까요. 하루는 흐리고 하루는 맑듯 사람의 마음도 언제나 같지 않습니다. 기분이 오락가락하는 날엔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쉽게 상처받기도 하고 쉽게 위로받기도 하죠. 하지만 그 순간 우리가 놓치는 것이 있습니다. 기분 좋은 말과 내게 필요한 말은 다르다는 사실. 소크라테스는 늘 말보다 의도를 살폈습니다.
그가 누군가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지 않았던 건 그 말이 누구를 향하고 있는지, 어떤 마음에서 나온 건지를 끝까지 따져 묻기 때문이었습니다. 당신이 좋아하는 그 사람의 말, 정말로 당신을 위한 것일까요? 아니면 당신의 기분만을 위한 것일까요? 진짜 친구는 당신이 원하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말을 할 뿐입니다. 그건 내가 잘못했어. 나는 내 편이지만 이번엔 아닌 것 같아. 듣기 싫겠지만 꼭 말해야겠어. 이 말들은 관계에 금을 가게 할 수도 있습니다. 당장엔 오해를 살 수도 있고 그 말을 꺼낸 사람조차 밤새 고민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그 모든 걸 감수하면서도 당신을 위해 입을 엽니다. 그 한마디가 당신의 무심한 말투를 바꾸고 서툰 행동을 돌아보게 만들며 무심코 지나친 사람들의 마음을 다시 보게 합니다. 그 말은 당신을 다그치지 않습니다. 다만 당신이 외면해온 진실을 작은 빛처럼 비추어 줄 뿐입니다. 이 빛은 밝지 않습니다. 눈부시지도 환하지도 않지만 그 어둡던 모퉁이를 비추는 데엔 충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사람을 친구라 부를 수 없습니다. 내가 잘할 때만 박수 쳐주는 사람은 관객일 뿐 동료가 아닙니다. 좋은 친구는 내가 나빠질 때 그 손을 놓지 않는 사람입니다. 내가 흔들릴 때 내 앞에 거울을 놓아주는 사람입니다. 당신도 누군가에게 그런 존재였던 적이 있겠지요. 말할까 말까 수십 번 망설이다가 조심스레 꺼낸 한마디. 그 사람은 처음엔 미소를 잃었지만 시간이 흐른 뒤 그 말을 기억해줬던 적이 있었을 겁니다. 우리는 결국 솔직한 사람을 잊지 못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 솔직함이 우리를 가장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소크라테스는 자신의 말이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가 믿었던 것은 불편한 말이 결국 사람을 자유롭게 만든다는 사실이었으니까요. 당신은 지금 어떤 말을 듣고 있나요? 그 말은 당신을 따뜻하게 하지만 정말 당신을 움직이고 있나요? 혹은 당신은 누군가에게 그런 말을 해본 적 있나요? 미움받을까 두려워 진심을 삼킨 적은 없었나요? 오늘 하루 말을 고르기 전에 마음을 꺼내보세요. 그 마음이 누군가를 지켜줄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좋은 친구가 되어가고 있는 겁니다. 아침 햇살이 창문 틈으로 스며들듯 진심 어린 말도 처음엔 눈에 띄지 않습니다. 오히려 차갑고 낯설어서 자꾸 외면하게 되고 때론 그 말을 건넨 사람까지 멀리하게 됩니다.
그 사람이 나를 비난했어. 왜 하필 지금 그 말을 하지? 마음속엔 억울함과 서운함이 남고 정작 그 말의 진심은 들여다보려 하지 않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그 말이 서서히 마음속으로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말끝의 표정, 말투 뒤의 망설임, 그리고 무엇보다 그 말이 나를 향하고 있었다는 걸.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 자신을 알라. 이 말은 단지 자아를 이해하라는 명령이 아닙니다. 때때로 타인의 말 속에서 내가 외면해온 나 자신을 마주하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 진실은 때론 불쑥 친구의 입을 통해 나옵니다. 그들은 나의 말투를 지적하고 습관을 꼬집고 마음 없는 행동을 조용히 되묻습니다. 그 순간 마음은 방어태세를 취합니다. 하지만 그 말이 떠나지 않고 자꾸 마음을 맴돈다면 그건 이미 당신이 스스로 느끼고 있었던 무언가일지도 모릅니다. 진짜 친구는 당신을 흠잡기 위해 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놓치고 있는 것들을 당신보다 먼저 발견했기 때문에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말들은 늘 환영받지 않습니다. 진실은 언제나 낯설고 때로는 적대감조차 불러일으키니까요. 그래서 많은 이들이 침묵을 택합니다. 괜히 말 꺼냈다가 관계만 멀어질까봐. 이해 못하면 내가 손해보는 거지 뭐. 그러나 그 침묵은 서로의 성장을 막습니다. 당신의 부족함은 그대로 남고 관계는 얇은 평온 속에 침잠하게 됩니다. 말을 멈추는 사람보다 말을 꺼내는 사람을 기억하세요. 그는 당신을 잃을 각오를 하며 당신에게 진실을 내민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칭찬을 아껴도 애정을 아끼지 않았고 비판을 던졌지만 당신을 놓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 덕분에 조금씩 깨어나고 조금씩 부드러워지고 조금씩 더 나아집니다. 어떤 말은 바람처럼 스쳐 지나가고 어떤 말은 뿌리처럼 남아 삶을 지탱합니다. 당신이 오늘 들은 말 중에 불편한 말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당신을 위한 말인지도 모릅니다. 마음이 서늘해지는 그 순간을 너무 빨리 밀어내지 마세요. 그 서늘함 끝에 따뜻한 변화를 마주하게 될지도 모르니까요. 누군가에게 충고를 들은 날엔 괜히 기분이 가라앉고 그 사람의 얼굴조차 보기 싫어집니다. 왜 나한테 그런 말을 해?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지? 말보다 마음이 먼저 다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이 마음을 오래 붙들고 있다면 그건 단순한 상처가 아닙니다. 당신 내면 어딘가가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소크라테스는 늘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 질문들은 칭찬도 비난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당신 스스로를 돌아보게 만드는 자극이었습니다. 그의 말들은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들었고 때로는 반감을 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은 알게 되었습니다. 그 말이 불편했던 이유는 그 안에 진실이 숨어 있었기 때문이라고요. 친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기분만 맞춰주는 사람은 많지만 내 성장을 지켜보는 사람은 적습니다. 기분이 좋아지는 말은 우리 관계를 부드럽게 해주지만 불편한 말은 우리 관계를 깊어지게 만듭니다. 이 깊이는 오랜 시간 침묵을 견딘 후에야 비로소 드러납니다. 그땐 미웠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 말이 맞았어. 이 한마디가 관계를 다시 꿰매고 신뢰를 한층 더 견고하게 만들어줍니다. 당신이 누군가에게 그 말 고마웠어라고 말한 적이 있다면 그건 그 사람이 당신에게 진짜 친구였다는 증거입니다. 관계는 늘 말로 망가지고 말로 다시 살아납니다. 그 사이를 채우는 것은 말을 건넨 사람의 마음과 말을 받아들이는 사람의 용기입니다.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너의 영혼이 맑기를 바란다면 그 영혼을 비춰줄 사람을 곁에 두어라. 그 영혼을 비추는 사람은 눈부신 사람이 아니라 당신이 외면했던 그림자까지 가만히 꺼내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그들의 말은 거칠지 않아도 당신의 무심함을 건드리고 그들의 눈빛은 강하지 않아도 당신의 내면을 오래 바라봅니다. 오늘 당신이 들은 말들 중에 기분이 좋지 않았던 한 문장이 있다면 그 문장을 조금 더 붙들어 보세요. 그 문장이 당신을 단단하게 만들고 당신의 관계를 진짜로 만들어줄지도 모르니까요. 좋은 말은 귀를 즐겁게 하지만 좋은 사람은 마음을 바꿉니다. 말이 아닌 마음을, 기분이 아닌 진심을. 오늘 당신은 어디서 마주하고 있나요? 누군가에게 진심을 다해 조언을 건넸을 때 돌아오는 반응은 언제나 따뜻하지만은 않습니다. 표정이 굳고 대답은 짧아지고 어느새 거리가 생깁니다. 그럴 땐 문득 이런 생각이 들죠. 내가 괜한 말을 한 건 아닐까? 차라리 그냥 웃고 넘길 걸 그랬나? 그러나 소크라테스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이 말한 이유는 무엇이었는가? 칭찬받기 위해서였는지, 좋은 사람으로 보이기 위해서였는지, 아니면 그 사람이 더 나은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였는지. 진심은 종종 오해를 씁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말보다 마음이 남습니다.
그 마음이 얼마나 진지했는지, 그 침묵 뒤에 얼마나 망설임이 있었는지 그는 언젠가 알게 됩니다. 당신도 누군가의 말을 한참이 지나서야 받아들였던 적 있지 않나요? 그땐 서운했지만 지금은 고마운 말. 그땐 불편했지만 지금은 나를 만든 말. 좋은 말은 많습니다. 그러나 좋은 관계는 그 말이 어디에서 나왔는지를 기억하게 만듭니다. 친구의 말은 늘 옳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말이 옳고 그름을 떠나 나를 향해 있었다면 그건 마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판단받는 걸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조언보다 칭찬을 원하고 진실보다 동의를 바랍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사랑은 판단을 품을 수 있습니다. 진짜 사랑은 당신의 한계마저 꺼내 보여주며 당신이 그것을 넘어설 수 있도록 믿어줍니다. 그 믿음은 말로 다 표현되지 않습니다. 때로는 차가운 말투로, 때로는 단호한 눈빛으로 전달됩니다. 그 순간엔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내가 성장해 있을 때 그 모든 말들이 다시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말을 곧장 해석하려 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 말이 내게 상처를 주려는 건지 아니면 사랑에서 나온 건지 그건 시간이 알려줍니다. 소크라테스는 말보다 의도를 꿰뚫었습니다. 그가 신뢰한 건 지식도 논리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그 말의 중심에 사랑이 있느냐 하는 것이었지요. 오늘 당신에게 말 건넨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한 말보다 그 말이 건너온 마음의 깊이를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당신도 누군가에게 쉽게 꺼내지 못한 진심이 있다면 지금은 그걸 꺼내어 말할 용기를 내보세요. 그 말이 오늘은 멀어지게 해도 언젠가는 둘 사이를 더 가깝게 만들지도 모르니까요. 말은 마음을 담는 그릇입니다. 그 그릇이 어떤 온도를 가지고 있었는지 그걸 기억하는 사람은 언제나 마음 깊은 곳에서 다시 만나게 됩니다. 살다 보면 한마디 말에 기운이 빠지는 날이 있습니다. 정말 좋아하던 사람에게 예상치 못한 말을 들었을 때 마음은 쉽게 구겨지고 오랫동안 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반대도 있습니다. 그저 스쳐 지나간 듯한 말이 오래도록 마음을 일으켜 세울 때가 있습니다. 그 차이는 말의 무게가 아니라 그 말에 담긴 진심에서 옵니다. 소크라테스는 진실한 말에 대한 책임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말로 사람을 꾸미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깨우는 데에 말을 써야 한다고 했지요. 그 말은 때로 사람을 불편하게 하고 고개를 숙이게 하며 지금까지 걸어온 방향을 되묻게 만듭니다.
하지만 진심은 언제나 돌아옵니다. 말은 잊혀져도 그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내게 다가왔는지는 결국 남게 되니까요. 당신이 한 말 중에 누군가의 걸음을 멈추게 한 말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말이 너무 거칠었거나 너무 직설적이어서 상처만 남겼다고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이 진심에서 나왔다면 언젠가는 이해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도 기억해야 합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했던 말들 중에 불편했던 말, 잊히지 않는 말. 그 말들은 대부분 당신을 나아가게 만들었던 말이었다는 걸. 우리는 모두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 때로는 침묵하고 때로는 말하며 관계를 만들어갑니다. 하지만 진짜 사랑은 잘 보이려 애쓰지 않습니다. 그저 상대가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길 바라는 마음만 품고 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자신을 둘러싼 모든 사람과 대화를 통해 진실에 다가가려 했습니다. 그에겐 옳고 그름보다 마음이 중요했고 논쟁보다 이해가 먼저였습니다. 그는 끝없이 질문했습니다. 하지만 그 질문은 답을 얻기 위한 것이 아니라 상대의 마음을 더 가까이 들여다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제 당신에게도 묻고 싶습니다. 오늘 당신이 한 말들은 누군가의 마음을 무겁게 했나요? 아니면 조용히 그 마음의 등을 내주었나요? 그리고 당신이 들은 말들 중 불편했지만 사라지지 않는 그 한마디는 지금 당신 안에서 어떤 울림을 남기고 있나요? 말은 지나가지만 마음은 오래 남습니다. 그 남은 마음이 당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이끌고 있다면 그건 이미 당신 안에 진짜 관계가 시작되었다는 뜻입니다. 어느 날 문득 자신의 말투나 태도가 낯설게 느껴진 적 있나요? 누군가 당신에게 이렇게 말해주기 전까지는 미처 몰랐던 자신, 넌 말할 때 너무 단정적으로 잘라 말해. 그 눈빛, 듣는 사람 위축될 수 있어. 그 말에 순간 욱하고 싶은 마음이 올라와도 어디선가 들려오는 다른 소리가 있습니다. 사실 나도 그걸 느끼고 있었어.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사람은 스스로의 결점을 제대로 보지 못한다고. 그렇기에 그는 언제나 타인을 거울 삼아 자신을 비추고 또 비추었습니다. 당신에게도 그런 거울 같은 사람이 있나요? 빛날 때만 함께하는 이가 아니라 당신이 혼란스러울 때 당신의 그림자가 되어 옆에 머무는 사람. 그들은 말합니다. 난 내가 조금 더 부드럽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란 걸 알아. 그래서 지금 이 말 꼭 해야겠어. 그 말은 비판이 아니라 믿음입니다. 당신이 지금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다는 믿음. 그리고 그 변화의 시작을 돕고 싶은 용기입니다.
진짜 친구는 내가 마주하기 두려운 나 자신을 조용히 꺼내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그 모습은 처음엔 낯설고 종종 수치스럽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을 마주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진짜 성장을 시작합니다. 당신의 마음은 언제 단단해졌나요? 칭찬을 들었을 때였나요? 아니면 한없이 작아진 날 누군가 당신에게 따뜻하지만 정확한 말을 건넸을 때였나요? 소크라테스는 그런 말을 영혼의 간호라고 불렀습니다. 육체의 병은 약으로 다스릴 수 있지만 영혼의 병은 진실한 대화로만 치유될 수 있다고 믿었지요. 그래서 그는 친구를 치료자라 했습니다. 아픈 줄도 모르고 방치된 마음을 가장 먼저 알아차리고 손 내밀어주는 존재. 당신도 누군가에게 그런 존재였을 수 있습니다. 말을 꺼내기까지 오래 망설였고 꺼내고 나선 마음 졸이며 돌아봤던 기억, 그리고 그 사람이 당신의 진심을 알아준 순간, 그 모든 순간들이 사람 사이에 다리를 놓습니다. 그 다리는 말로 시작되지만 마음으로만 건너갈 수 있습니다. 오늘 당신 곁에 있는 사람, 그가 말없이 웃어준다면 그 웃음 너머의 마음을 살펴보세요. 그리고 혹여 당신의 말이 누군가에게 불편함을 줬다면 그 말의 중심에 사랑이 있었는지를 먼저 돌아보세요. 진짜 친구는 항상 정답을 주진 않지만 항상 나를 잊지 않게 만들어줍니다. 그들은 내가 흘러가는 걸 지켜보지 않고 조심스럽게 방향을 가리켜주는 사람입니다. 당신의 삶에 그런 한 사람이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나아갈 이유가 생깁니다. 사람들은 종종 말하기보다 침묵을 택합니다. 괜히 말 꺼냈다가 상처 주면 어쩌지? 그 사람 기분 나빠지면 관계가 멀어질까봐. 그래서 결국 가장 중요한 말은 끝내 삼켜지고 맙니다. 그 침묵은 친절해 보이지만 사실은 회피입니다. 말을 하지 않으면 상처도 없지만 성장도 변화도 없기 때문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진실을 말하지 않는 것을 지식의 부재보다 더 위험한 영혼의 방기라고 보았습니다. 말은 때로 상대를 불편하게 만들지 몰라도 그 침묵이 상대를 방치하는 것보단 낫다고요. 진짜 친구는 상처를 주지 않기 위해 입을 닫지 않습니다. 상처가 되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그러나 분명하게 말을 합니다. 이 말하고 나면 나랑 멀어질 수도 있겠지. 그래도 지금은 꼭 말해줘야 해. 이 마음 안엔 상대와의 관계를 쉽게 소비하지 않겠다는 깊은 애정이 깃들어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상처 없는 관계를 이상적으로 그립니다.
하지만 살아보면 알게 됩니다. 진짜 관계는 작은 충돌과 불편함을 겪고 나서야 비로소 단단해진다는 걸. 한 번쯤 갈등이 있었던 친구, 한 번쯤 서운했던 말이 오갔던 사이, 그런 관계가 오히려 오래갑니다. 왜냐하면 그 불편함을 견뎌낼 만큼 서로에게 진심이었기 때문입니다. 소크라테스는 말로써 사람과 세상을 변화시키고자 했습니다. 그의 말은 언제나 조심스럽고 그러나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중시한 건 말의 유창함이 아니라 말의 용도였습니다. 그 말이 상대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거짓된 자아를 깨고 진짜 나를 마주하게 하는 도구가 될 수 있다면 그것은 반드시 사용해야 할 도움이었습니다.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당신은 그에게 진실을 말할 용기를 낼 수 있나요? 그리고 누군가 당신에게 그런 말을 건넸을 때 당신은 그 사람의 용기를 볼 수 있었나요? 상처를 두려워 말고 그 마음을 바라보세요. 그 말이 당신을 움직이게 만들고 당신을 더 깊은 어른으로 조용히 데려가고 있다면 그건 당신이 누군가의 진심과 진짜 관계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말은 칼이 될 수도 있고 빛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말이 없을 땐 어둠은 그대로 남아있을 뿐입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말과 함께 걷고 있나요? 한 사람을 떠올려 봅니다. 나에게 처음으로 불편한 진실을 말해준 사람. 그 말이 너무 솔직해서 마음에 흠집이 났고 한동안은 멀어지고 싶을 만큼 서운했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그 말이 내 삶을 돌려놓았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런 말들을 통해 스스로를 다듬어 갑니다. 말은 흉기이기도 하지만 때론 조각칼처럼 내 안에 거친 모서리를 깎아내는 도구가 됩니다. 소크라테스가 사랑했던 건 완성된 사람보다 스스로를 돌아볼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당신이 틀릴 수 있다는 사실보다 당신이 그 틀림을 외면하는 태도를 더 경계했습니다. 그래서 진짜 친구란 당신이 외면한 진실을 대신 들고 오는 사람이라 했습니다. 넌 잘하고 있어라는 말은 위로가 되지만 넌 지금 이 지점에서 멈춰 있어라는 말은 당신을 앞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그 불편한 한마디는 어쩌면 당신 인생의 전환점이 됩니다. 그리고 그 말을 건넨 사람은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당신이 버티는 시간, 당신이 외면하고 다시 돌아오는 시간까지 함께합니다. 진짜 관계는 침묵 속에서도 연결되어 있고 말 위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기억하세요. 말을 꺼내는 사람은 당신을 떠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 곁에 더 오래 머물기 위해 말을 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 말을 받아들였다는 건 당신 안에도 진실을 마주할 힘과 용기가 있다는 뜻입니다. 사람은 결국 말로 연결되고 말로 서로를 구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소크라테스가 우리에게 남긴 말에 대한 가장 따뜻한 철학을 전합니다. 가장 훌륭한 말은 사람의 영혼에 맑은 거울을 건네주는 말이다. 그 말은 소리로만 들리지 않고 시간이 지나도 잊히지 않으며 당신의 삶을 조금씩 바꾸어 놓습니다. 그러니 이제 당신도 누군가에게 거울이 되어 보세요. 불편하지만 진실한 한마디, 그것이 한 사람의 내일을 바꾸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누군가의 진심을 조심스럽게 꺼내어 건네는 당신에게 이 말을 전합니다. 당신은 생각보다 훨씬 더 깊은 사람입니다.